할렐루야. 오늘은 작은 일에도 충성을 다해야 합니다 라는 제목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가기를 마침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백성의 각 지파에 한 사람씩 12사람을 택하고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요단 가운데 제사장들의 발이 굳게 선 그곳에서 돌 12를 택하여 그것을 가져다가 오늘 밤 너희가 유숙할 그곳에 두게 하라 하시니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각 지파에 한 사람씩 준비한 그 12사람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요단 가운데로 들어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궤 앞으로 가서 이스라엘 자손들의 지파 수대로 각기 돌 한 개씩을 가져다가 어깨에 매라. 이것이 너희 중에 표징이 되리라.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물어 이르되 이 돌들은 무슨 뜻이냐 하거든 그들에게 이르기를 요단 물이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서 끊어졌나니 곧 언약궤가 요단을 건널 때에 요단 물이 끊어졌으므로 이 돌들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영원히 기념이 되리라 하라 하니라. 여호수아 4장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 오늘 본문의 말씀 1절과 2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12지파에서 한 사람씩 택하여 요단강 가운데 서 있는 제사장들의 발 밑에서 돌 12개를 택하여 요단강을 건넌 후에 유숙하게 될 그곳에 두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명령하신 이유는 요단강 도하 사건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 때문이었다라는 것을 잊지 않도록 하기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려고 한 것입니다. 자, 그러면 기념비를 세우기 위해서는 작은 돌이 아니라 큰 돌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12지파에서 선택된 사람들은 요단강에서 큰 돌을 택하였을 것이고 그 큰 돌을 옮기는 것은 여간 힘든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요단강에서 큰 돌을 취하여 어깨에 메고 있는 힘을 다해 요단강을 건너 그들이 유숙할 곳으로 가져왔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그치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넌 후에 잠시 유숙한 그곳을 떠나 길갈이라는 곳에 진을 쳤는데 그들은 또 그곳까지 그 돌들을 다시 옮겨가야만 했습니다. 근데 요단강에서 길갈까지의 거리는 약 5마일입니다. 그러니까 12지파에서 선택되어진 그 사람들은 무거운 돌을 들고 요단강에서 나온 것뿐만이 아니라 또다시 5마일의 길을 걸어서 길갈까지 간 것입니다.
여러분, 이거 쉬운 일 아닙니다. 작은 돌을 가지고 요단강을 건너고 길갈까지 가는 것도 힘든 일인데 기념비로 사용하기 위한 커다란 돌을 들고 그 먼 길을 간다라는 것은 정말로 고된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성경에 보면 그들이 불평했다라거나 도중에 포기했다라는 말이 없습니다. 그들은 묵묵히 자신들에게 맡겨진 일에 성실하고 충직하게 최선을 다하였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모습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너무나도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왜냐하면 사실 돌을 옮기는 것은 어찌 보면 하찮게 보이고 작은 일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작은 일처럼 보이는 그 일에도 충성을 다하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6장 10절의 말씀을 보시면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그리고 잠언 25장 13절의 말씀을 보시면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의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느니라. 12명의 선택된 자들은 작은 일에 충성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에게 맡겨진 일, 그것이 비록 사소하게 보여질지라도 그 일에 최선을 다하시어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고 시원하게 만들어 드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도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렸습니다. 4절의 말씀을 다시 보시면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각 지파에 한 사람씩 준비한 그 12사람을 불러. 자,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여호수아가 부른 사람들이 미리 준비되어진, 즉 예비되어진 사람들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는 이 12명의 충성스러운 일꾼들을 미리 준비해 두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떻게 가능하였습니까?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그 전에 하나님께서 이미 여호수아에게 이것을 명령하셨기 때문입니다. 여호수아 3장 12절의 말씀입니다. 이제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각 지파에 한 사람씩 12명을 택하라. 자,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제 곧 요단강을 건너게 될 것인데 그 전에 12명의 충성된 사람들이 필요할 것이니 그 사람들을 미리 준비해 두어라 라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당시에 여호수아는 이 말이 무슨 뜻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명령이기에 그 명령에 순종하여 12지파 가운데 가장 충성된 사람들을 한 사람씩 택하여 그 12명의 일꾼들을 미리 준비해 놓은 것이고, 그랬더니 그 후에 하나님의 명령이 떨어지자마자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그들을 투입시켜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배워야 할 굉장히 지혜로운 모습입니다. 보십시오, 여러분. 여호수아는 요단강을 건너야 하는 엄청난 사명을 완수하기 위하여 너무나도 할 일이 많았습니다. 여호수아는 모세를 대신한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였습니다. 그래서 이 백성들이 요단강을 안전하게 지나가게 하기 위하여 각 지파의 인원과 상황을 철저하게 파악해야만 했고, 또 행진할 때에 노약자와 여인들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행동 지침을 자세히 마련해야 했고, 만에 하나 사고가 났을 때 응급처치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 수많은 일들을 처리해야만 했습니다. 자, 그런데 여호수아가 보여준 모습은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그 바쁜 와중에도 하나님이 명령하시면 그 일부터 처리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 바쁜 상황 속에서 각 지파에서 한 사람씩 뽑는다? 이것은 시간 낭비이고 비효율적인 것처럼 느껴졌을지 몰라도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명령을 최우선순위에 두어 그 일부터 완벽하게 처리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그 사람들로 말미암아 길갈의 기념비가 세워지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지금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많이 바쁘시지요? 오늘도 해야 할 일들이 너무나 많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최우선으로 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순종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지금은 손해보는 것 같고 지금은 미련하게 보일지 몰라도 하나님의 때가 되면 여러분들의 순종이, 여러분들의 충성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만드는 놀라운 열매를 맺게 할 것입니다.
그렇게 여호수아처럼 또한 12명의 충성된 일꾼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충성하시고 순종하시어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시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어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은 때로는 힘들고 어려울 때도 있지만 믿음으로 충성을 다할 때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복된 열매를 맺게 된다는 것을 알았사오니 오늘 하루 하나님의 말씀을 최우선 순위에 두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 앞에 설 때까지 내 힘을 다하여서 변함없는 마음으로 충성을 다하리라. 사랑의 표현으로 주어진 환경대로 받은 달란트대로 각자의 방법으로 주 앞에 설 때까지 내 힘을 다하여서 하나님 나라 위하여 최선을 다하리라. 주 앞에 설 때까지 내 힘을 다하여서 변함없는 마음으로 충성을 다하리라. 사랑의 표현으로 주어진 환경대로 받은 달란트대로 각자의 방법으로 주 앞에 설 때까지 내 힘을 다하여서 하나님 나라 위하여 최선을 다하리라. 최선을 다하리라. 충성을 다하리라.